이 운이 들어오기 전에 제가 뭐라 그랬죠? 안 좋은 일들이 막 생긴다 했잖아요. 뭐 구설이 있다든가 안 좋은 일들, 올해가 특히 안 좋았던 해가 많아요.
네. 그쵸. 네.
근데 내년 수전에 점점 점점 올라갈 수 있는 기로가 생기고 기회가 온다.
네.
귀인이 들어온다는 얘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어서 이번에는 2025년이 또 을사년 뱀의 해운년이잖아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래서 뱀띠분들 한번 또 운세를 봐줘야 되는데 신점으로 또 봐주실 거잖아요.
네. 네, 그럼요.
네. 24년도 일단은 그 전에 좀 어떻게 마무리가 될지 먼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우여곡절이 많았다 봐요.
네.
뭐 구설이라든가 인간에 대한 풍파라든가 좀 모략중상을 당했다든가 아니면 어떤 일로 인해서 뭐 간제가 낀다든가 소송이 있었다든가 이런 일들이 많을 수 있어요.
네.
왜냐면 말에서 나는 이런 뜻이 아니었는데 사람들의 오해로 인해서 내가 모략중상을 당한 일들이 많아요. 구설이. 그래서 올해 수전이 힘들다 하시더라도 조금만 버티신다면 내년 수전이 좋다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올해 수전에 마무리하는 거는 내가 말을 조금은 조심스럽게 행동을 한다면 크게 별 문제는 없이 올해 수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자, 뱀띠분들도 나이별로 신점 운세를 한번 볼 건데요.
네.
자, 첫 번째로 01년생 24살에서 25 되실 신사생분들입니다.
저는 먼저 말씀을 먼저 드리는 게, 이 뱀띠 분들은 어떤 말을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좀 돌려서 얘기하는 게 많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뭐 간사해서가 아니라요. 어떤 일을 말할 때, 아, 이 사람이 조금 실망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내가 좀 돌려서 얘기하는 것들이 많거든요. 근데 특히 왜 이 얘기를 하냐면 25살인 분들은 이런 남을 배려하려고 돌려서 말하다가 된통당할 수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말을 조금 어느 정도 나에 대한 의지, 나에 대한 생각 그런 거를 바로바로 얘기를 하는 게 물론 싫겠지만 그러게 필요하다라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네. 네. 그쵸. 그게 좀 어렵긴 하거든요, 사실.
네, 네, 사실 저도 그래요. 어떤 띠든 다 그런데 그게 좀 있죠.
저도 어려워요. 네.
그리고 이분들이 외국에 갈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그러니까 내년 수전에 외국이라는 걸 뜨는 사람들은 내후년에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내년에 가신다 하더라도 조금은 상담을 좀 통해서 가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 내년 수전이 나쁘다기보다는 좀 내가 계획했던 대로 행동을 하는 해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내년 수전이 나쁘지 않다.
오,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으로 89년생 36에서 37 되실 기사생분들입니다.
네. 제가 앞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분도 일곱수잖아요. 어떻게 보면 대운 들어오는 해예요.
네.
이런 해에 운기를 받는 건 좋죠.
네.
근데 우리가 이 운기를 받든 대운이 들어올 때 이 운이 들어오기 전에 제가 뭐라 그랬죠?
안 좋은 일들이 막 생긴다 했잖아요. 뭐 구설이 있다든가 안 좋은 일든가 올해가 특히 안 좋았던 해가 많아요.
네. 그쵸. 네.
근데 내년 수전에 점점 점점 올라갈 수 있는 기로가 생기고 기회가 온다.
네.
귀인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어떤 일이든 간에 우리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뭐 내가 뭐 이제 직장생활 하든 중요한 건 돈에 대한 돈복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귀인덕이 중요해요.
아. 네.
인간 때문에 어떤 사람 때문에 우리가 올라갈 수 있는 일이 많거든요. 이게 올라가다 보면 우리가 금전을 버는 거예요.
네.
결국엔 귀인이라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분들이 특히 내년 수준에 귀인이 많이 들어와요. 귀인이 들어왔다 해서 내가 운이 좋다, 운이 받는다, 물론 그럴 수 있죠. 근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과정이라는 게 있어요.
네.
그거를 해결하고 결과를 만드는 과정이, 그게 똑같이 남들과 똑같진 않아요. 어떤 분들은 바로 나오는 분들도 있고 좀 길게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다만 좋은 거는 하나가 뭐냐면 귀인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내년 수전에. 그래서 뱀띠가 내년 수전에는 귀인이 들어온다. 그 귀인을 잡아라. 그러니까 사람을 잘 만나고 사람한테 너무 못되게 하지 말고 너무 돌려서 얘기하지 말고 그러면 됩니다.
그렇죠.
네.
좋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77년생 48에서 49 되실 정사생 분들입니다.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 내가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어떤 사람들은 뭐 사업을 하시는 분, 어떤 사람들은 집을 갖고 있는 분들, 이런 걸 정리정돈을 하는 해가 돼요. 내년 수전에. 근데 정리를 해야 되냐 말아야 되나 고민이 있는 해거든요.
네.
그러면 내가 정리를 해도 되냐라고 말했을 때 정리를 하는 게 맞아요. 근데 물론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쨌든 상담을 좀 더 받아야 될 분들은 받으셔야 되겠지만 뭔가 정리 정도는 해야 된대요.
네.
그러니까 뭔가 물건이라든가 아니면 집이라든가 아니면 뭐 내가 사는 사업체라든가 어느 정도의 정리가 조금 필요한 시기다. 그러니 정리를 조금 하시는 게 좋다. 왜? 우리가 좀 아홉수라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니라고 내가 항상 피디님한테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가 안 좋을 때일수록 막아가고 비껴가야 돼요.
그렇죠. 네. 네.
안 좋은 거를 된통 맞아버리면 이 안 좋은 것 때문에 내 인생이 팍 떨어지는 게 많거든요.
네.
그러면 재기가 불능해요. 뭐 30대 분들, 40대 분들 뭐 다시 올라갈 수 있죠.
네.
근데 이제 나이가 50이 되고 59개가 되는 지천명인 분들은 이제는 좀 가정에도 이제 영향이 많잖아요.
그렇죠.
이렇기 때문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정리 정도는 해야 되는 시기는 맞아요. 근데 이 시기를 어떻게 잡아야 될지 고민하지 마시고 좀 이렇게 좀 정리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좀 통하는 게 맞고, 또 어쨌든 지금으로 봤을 때 스트레스가 많다.
네.
정신적으로 좀 피폐하시다. 우리가 정신이 안 좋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시야가 이렇게 넓어야 되는데 강화해야 되는데 좁아져요.
네.
보는 시야가 선택지가 그만큼 좁게 느껴지거든요.
음.
이럴 때일수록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얘기를 조금 통해서 좀 내 마음을 안정하시는 게 좋다.
음.
내년 수전에 정리를 해서 홀가분한 사람들도 있고 다시 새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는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나쁘다기보다 내가 이거를 어떻게 다시금 틈타서 올라갈 수 있는지를 모색하고 생각을 해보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65년생 60에서 61 되실 을사생분들입니다.
네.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61잖아요.
네.
이제는 69개가 넘어서 이제 묵국 드실 나이가 되셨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상, 사실 60대 분들이 이제 보면, 대부분 보면요.
네. 네.
금전보다는 건강을 많이 챙겨요.
음.
자손들도 있고, 이제 손주방석들도 생기다 보니까 큰 일이 안 나길 바라는 마음이 많아져요.
네. 네.
그때 되면. 다 대부분 오시는 분들이 그렇더라고요.
네.
그래서 건강 쪽으로 조금 유념을 하는 게 좀 중요하다.
네.
허리, 이런 뼈, 마디마디 이런 게 조금 안 좋을 수 있는 해가 많이 들어온다. 그것만 관리를 잘 하시면 되고, 금전으로는 윤활이 됩니다. 금전으로 뭔가 돈이 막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윤활이 되고 내가 쓴 만큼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해가 되기 때문에 금전 쪽으로는 문제가 없는데, 좀 몸적인 부분, 우리가 뭐 허리라든가 어깨라든가 이런 관절 부분에서 좀 안 좋은 일들이 들어오니까 이것만 좀 신경 쓰고 관리하시고 조금 치료받을 수 있으면 치료받으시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좋습니다.
네.
자, 뱀띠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공통적인 성격과 성향, 이 특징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이 뱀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원하는 게 있으면 그거를 이렇게 직설적으로 나 이거 원해라기보다 조금 이렇게 돌려서 말하는 게 많아요.
네. 음.
뭐 이 사람들이 좀 말하기가 좀 민망하거나 내 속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마음을 좀 감추는 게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남들이 봤을 때는 이 분들이 아, 얘는 왜 이렇게 생각을 왜 이렇게 돌려서 얘기해? 그냥 말하면 되지?
음.
왜 사람 오해하게 만들어? 이런 경향이 많아요.
네.
뱀띠 분들이. 뱀띠라서 그런 게 아니라요. 이 뱀띠 분들이 그래요.
네.
대부분 보면.
음.
그렇기 때문에 많은 구설과 오인, 이런 모략중상들이 많은 분들이 많습니다. 이 뱀띠 분들이. 그래서 항상 내 마음의 솔직함을 털어놓는 게 사실 그 앞에서는 조금 민망하고 조금 뭐 좀 미안한 마음이 들 수는 있겠지만 그게 더 현명한 선택인 것 같아요.
어.
그러니 항상 어떤 일이든 매사에 좀 솔직하게 좀 말할 수 있는, 뭐 정말 이건 아니다 하지 않는 이상은 그렇게 하시면 조금이라도 구설이라는 게 좀 비껴나가기도 하고 좀 뭐 관재나 구설도 많이 비껴나가니까 그거를 조금 유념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음.
내년 수전이 나쁘다기보다 내년 수전부터는 좀 도약을 하고 올라가실 수 있는 해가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릴게요.
좋습니다.
네.
자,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